그 계란 찍어 먹어봐. 맛있지? 연진아, 나 녹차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. <laughs> 날 위해 준비된 술통. 어? 이거 뭐야?
나오기
이 옷만 나올 거야.
죽여버리겠다 진짜.
이런 난 여기까지 보고 싶어.
짠!
맛있다. 맛있지? 장난 아니지? 이게 대박이야, 진짜. 이게 모든 소주를 진짜 맛있게 만들어. 이거 블랙 새우깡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. 그럼.
아니 근데 네가 이걸 한다는 게 신기해.
왜? 언젠가 할 것 같지 않았냐?
아니 컴퓨터 1도 못할 것 같은데.
<laughs> 나 컴퓨터?
오! 난 너한테 컴퓨터 이런 거 편집을 한다는 그런 기술이 너한테 탑재될 거라 생각을 못 해봤어.
그치, 네가 나. 야, 너 되게 방금 좀 무시당한 기분이.
아, 진짜로.
그리고 옛날에는 허송세월하는 게 그렇게 어렸을 때는 안 아까웠는데 나이가 드니까 시간 가는 게 너무 아깝잖아, 사실은. 그래서 더 열심히 노는 것도 있잖아.
그래도 자만심에 빠져 닥치고.
만난 가는 순간 이루어지는 순간.
자만심, 운전은 정말 자만하면 안 돼. 난 요즘 책을 싫어해.
나 아직도 기억나. 너 천사소녀 네티 본다고.
맞아. 진짜 너무 재밌어.
<laughs> 너 진짜 막 울었잖아. 결말.
너무 재밌었어, 진짜.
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.
아, 그래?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었나?
왜냐면 그 아빠가 경찰 서장의 아들이었고, 그리고 여자애는 도둑이었잖아.
어. 아, 그랬나? 아, 도둑이었지, 맞아.
이루어질 수 없지.
음. 아니, 뭐가 먹기는 먹는데.
아, 이거 술맛 많이 난다. 그지? 느껴지지 마. <laughs> 확 늦는 거야?
어렵지 않아?
두 손가락이.
두 손 가득히.
이거 그냥 돌림 노랜데 그냥?
저 사람한테 좀 옆에 치웠으면 좋겠는데.
<laughs> 야, 너 지금 뭐 한 거지? 어? <laughs> 이거 원샷 하면 죽는 거 아니에요?
안 죽어.
원샷 하면 죽을 것 같은데?
안 죽어.
원샷 해야 돼요?
어.
조금씩 먹으면 안 돼요? 죽는 거 아니야? 이거 진짜 개 많이 따랐네.
어때? 괜찮아?
맛있어.
맛있지? 맞는지나 보고서 찍어. 그렇구나. 네 작업을 처리가 또 오랜만에 하니까 무섭네. 어, 야, 거기 안 가길 진짜 잘했다. 아, 미세먼지 딱 좋았어야 되는데.
이제.
아니, 근데 아까 돈까스 나오는 거 봤는데 돈까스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.
돈가스 왕커.
그러니까 완전 크고
왕돈가스 왕커. <laughs>
웃어줄 때 작작하고.
아, 되게 지저분하니까 치워줘. <laughs> 그냥 좀 귀엽게 해주면 안 될까?
식혜예요.
손은 제 거기. <laughs> 아, 너 은근 즐기는 것 같아.
식혜예요.
오랜만에 같이 누워보는군.
오랜만에 같이 누워보는군.
행복해요.
꼭 껴안아주세요.
힘들어. 머리가 너무 아파. 응, 술 깨나 봐. 연진아, 나의 팔등땡을 온 걸 환영해. 이거 이렇게 잠그는 거야.
진짜 추억 돋네.
재미를 따지면 재미는 골프가 재밌지. 근데 테니스는 운동량이 많아서 좋지. 운동량이 많고 내가 뭔가를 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. 난 테니스도 탁구처럼 치는 거야 사실은. 별로 틀리지 않아.
배불러. 나도.
그런. 그러니까 아니, 나 잘 알지, 잘 알지. 아니, 아빠는
막혀서 차가 막혀서.
차가 막혀서.